예, 자, 이어서 10번 문제 하겠습니다. 245페이지죠. 도시개발 사업에 관한 어떤 구역 지정 효과하고 구역 지정의 요건 등이 나옵니다. 이것도 시험에 좀 잘 나오는데 어려운 상황이 좀 있습니다. 칠판 보시죠. 간단하게 설명을 좀 먼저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다 했습니다. 도시개발구역. 도시개발할 장소를 먼저 결정해야 사업을 하든 또 하지 않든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역 지정을 하죠. 지정권자는 이제 도시군 관리계획의 결정권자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시도지사, 대도시시장 또는 국토장관이 결정한다 했어요. 자, 지정할 때 보시면 지정의 요건이 있다, 요건이 있다 했습니다. 요건이 있다 해서 보니까 전에 간단히 배우신 사항인데, 일단은 면적 요건 배웠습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면적이 필요하다. 도시 안에서 1만 제곱미터, 1만 제곱미터 이상이 원칙이다. 일정 이상이다. 그런데 도시 안에서도 공업지역은 이제 3만 제곱미터, 도시 안이라는 표현입니다. 3만 제곱미터 이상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도시 안에서도 보존 녹지는 개발 구역 지정을 못한다 했습니다. 도시 아닌 저 시골 농촌에서는 30만 제곱미터 이상의 면적이 나올 것인데, 근데 이미 가보니까 그곳에 초등학교를 갖추고 있고 또 동시에 4차선 이상 도로가 확보되어 있으면 이때는 20만 이상만 되어도 되겠다, 이렇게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보시면 저기 녹지, 보존 녹지 빼고 기타 녹지들과 비도시 지역에서 지정하고자 할 때에는요, 어떤 상위계 도시군 기본계획과 광역도시계획이 수립이 되어져 있는 그 예정지 안에서만 가능하다, 이런 말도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건이 또 필요 없는 예외도 있다라고 했었죠. 보시면 저기 보시면 취계지구입니다. 취계지구, 취락지구에다가 지정을 할 때, 그 다음에 개발 진흥지구에다가 지정할 때, 그 다음에 지구 단위 계획에 지정을 할 때, 그 다음에 국가 균형발전 목적 일대에는요, 일대는 이런 요건들이 다 필요가 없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이거 특히 취락지구가 중요하다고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입니다. 지정을 했습니다. 근데 구역 지정이 해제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합니다. 일단 공사 완료, 사업이 끝났다랍니다. 끝났다. 그러면 개발구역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수용 방식일 때는요, 공사 완료 공고가 사업이 끝나는 시점입니다. 공사 완료 공고, 공사 완료 공고일, 또 공고일, 그 다음에 또 환지 방식이면 환지 처분한다고 마지막 발표합니다. 환지 처분. 요 환지 처분했다고 하는 요 공고 일 그 다음 날부터 자동 해제가 되어집니다. 합니다. 근데 사업 지연 때문에 해제되는 경우도 있다. 사업이 계속 지지부진하면 해제를 한다. 이것이 또 시험에 근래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 보니까요, 이런 경우죠.
일단 구역을 지정을 했습니다. 했어요. 그러면 구역, 원래 원칙은 개발 계획을 수립을 먼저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개발 구역을 지정한다. 그 다음에 사업 시행자가 딱 정해지면요, 이 사업 시행자가 실시 계획을 작성해서 인가 신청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3년 안에 할 것을 요구한다랍니다. 근데 3년 되어도 이 인가 신청을 하지 못하게 된다면 역시 그 다음날 구역 지정 해제된 것으로 간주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개발계획과 구역 지정의 순서가 바뀌는 경우 있죠. 저 시골 농촌에서. 그래서 구역 지정을 먼저 하는 경우도 있다. 이 경우는요, 개발계획이 그 다음에 수립이 되어야 됩니다. 이 개발계획 수립까지의 시간 제한 받습니다. 왜냐면 2년 제한 받습니다. 또요, 개발계획을 세웠다 그러면요, 구역 실시계획의 인가신청이 필요한데 이것도 시간 제한 받습니다. 3년 시간 똑같이 제한 받습니다. 각기 여기 2년, 3년에 걸쳐 가지고 그 다음번 단계의 수립을 착수, 개발계획 수립도 못하고 인가신청을 못한다. 각기 그 다음날 되면 역시 요때 어떻게 되면 역시 해제가 딱 되어진다. 근데 이때 그 면적이 330만 제곱미터 100만 평 이상이라면 전부 다 5년, 이것도 5년 이렇게 연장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해제였습니다. 또 세 번째입니다. 지정하면 효과가 무엇이냐? 효과입니다. 일단 첫 번째 효과가 보시면 도시개발 사업을 할 것이니까 해당 지역 전체를 도시지역이 결정된 것으로 간주가 된다라고 합니다. 또 해당 그 지역이 지구 단위 계획구역이 결정이 된 걸로 또 간주가 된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장소가 취락지구 일대에는 이런 거 간주하지 않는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확인하시고요. 또 네 번째 보시면 두 번째입니다. 효과로서 앞으로 구역 안에서 각종 어떤 토지 개발 행위를 하고자 할 때 일체 다 이 사업에 방해되면 안 되기 때문에 허가받아야 할 수가 있다. 이때가 누가 하느냐? 도시의 장들이 한다. 특광시장 군수가 합니다. 이때 개발상이 무엇이냐? 전부 다입니다. 전부 다. 건물의 건축, 공작물의 축조, 또요 가설 건물의 축조도 포함되고, 또 건축물의 용도의 변경도 포함이 되고, 또 대수선도 전체가 다 포함이 됩니다. 다 포함되고요. 그 다음에 더 보시면 여러분 건축 안에 보시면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 다 포함됩니다. 토지의 형질 변경한다도 다 포함되고요. 토석에 채취한다 이것도 다 포함이 되고요. 토지에 분할하는 행위 이것도 전체가 다 포함됩니다. 토지 분할 행위도, 또 물건을 쌓는다도 다 포함돼요. 한 달 이상 쌓아두면 울타리 치든 치지 않든 다 포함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나무죠. 나무, 죽목, 나무를 베거나 심는 것까지도 포함이 된다. 일체 다 포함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또 허가받을 필요 없는 또 경미한 상 예외도 있다라고 합니다. 뭐냐 하니까 엉이작 석치목이에요. 응급조치를 위한 각종 어떤 토지 손대는 행위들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엉이, 간이 농생산을 위한 공작물 설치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경작 목적의 형질 변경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엉이작이죠. 엉이자, 석. 경미한 이 사업에 방해 안 되는 토석입니다. 토석의 채취, 이것도 허용이 될 수 있다. 석. 그 다음에 존치, 남겨두기로 결정이 되어진 대지 안에 물건 삼는다 할 수가 있다. 또 관상용 중목에 임시로 하는 식재, 이것도 허가 없이 할 수가 있다 해서 엉이작, 석치목 이렇게 부릅니다. 이것들은 허가 없이도 할 수 있는 경매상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상이 중요하겠죠. 요 상들이 재미 나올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10번 문제 볼게요. 틀린 것은 무엇이냐 묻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1번 도시개발 사업이란 도시개발구역에서의 단지나 시가지를 조성하는 사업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1번 맞고요. 2번 보시면 구역의 지정권자, 바로 결정권자죠. 원칙은 시도지사, 대도시가 한다 원칙입니다. 해서 맞고요. 또 3번 보시면 자연녹지 및 도시 외 지역 등 일대에는요. 일대에는 보시면 개발구역을 일대죠. 일단 순서가 바뀌죠. 저기 자연녹지나 시골 저기 지역들은 구역을 지정을 먼저 한 다음에 개발계획 수립을 할 수도 있는 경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3번 맞고요. 그럼 4번 보시면요. 자, 지금 그 구역 지정의 해제가 나옵니다. 해제가 나요. 일단 딱 보시면 330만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로서 구역 지정을 한 날로부터 개발 계획을 수립을 하지 아니한다 하죠. 합니다. 그러면 이 2년 안에 개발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근데 세우지 아니하면 그 다음날 해제된 것으로 본다라죠. 해제. 항상 그 해제 실효나면 항상 그 다음 날이 있는지를 꼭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2년까지는 좋았어요. 근데 2년 맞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이 빠져 있어 2년 되는 날 그 다음 날이 실효 해제. 항상 다음 날 유의 있게 봐야 됩니다. 4번 좀 하겠습니다. 다음에 환지 방식 할 때 조합 설립할 때 어떤 토지 등 소유자 토지 면적의 3분의 2와 토지 등 소유자 2분의 1 동의 필요하다고 뒤에 설명할 겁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11번입니다. 개발구역 지정 설명이다. 옳은 것은 무엇이냐 되어 있네요. 이 개발구역이 근접해서 두 개 이상 연접되어서 시행 중이면 묶어서 하나 구역 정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 구역 지정할 수 있습니다. 1번만 X입니다. 2번 보시면 자, 우리 환지 방식으로 개발 계획을 세울 때는요, 토지 면적의 3분의 2와 소유자 2분의 1 동의 필요한데, 그런데 국가나 지방자치가 실시할 때는 필요 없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시행하니까 자, 그 동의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받아야 된다. 받을 필요 없습니다. 3번 보시면 우리 광역시장이 개발 계획을 변경할 때는요, 우리 군수구청장 등에게 송부받은 서류를 일반 공람시킨다. 개발 계획을 수립을 할 때도 공람을 하겠지만 변경할 때도 물론 공람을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변경하면 그 수립하는 절차가 똑같이 한다. 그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변경 공람을 또 합니다. 그래서 3번 질문 X고요. 4번 보시면 공사 완료 공고일, 공사 완료 공고일. 항상 해제 나오면요. 공사 완료 공고일이든 또 사업이 지연이 되든 어떠한 날, 어떠한 연도, 어떠한 날, 어떠한 날, 그 다음 날이 꼭 나와야 됩니다. 다음 날 빠져있죠. 그래서 X입니다. 둘 다 기출문제죠. 15에 24의 기출문제 다 다음 날을 빼먹고 이렇게 답으로 이렇게 많이 띄웁니다. 자, 또 5번 보시면요. 개발사업의 공사 완료로 개발구역 지정이 해제되어진 경우에도 여러분들 우리 구역이 해제가 딱 되어지면요. 종전 토지로 환원되어진다랍니다. 환원되어져요. 하지만 사업 완료 때문에 해제 간주하는 경우는 환원되지 않고 도시 멋진 도시가 탄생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번 질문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공사 완료니까 환원된 것으로 보지 아니한다. 예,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넘어가시고 다음 페이지입니다. 자, 12번을 가보십니다. 예, 지금 도시개발부동산의 자연녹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상당히 중요한 게 나옵니다. 보세요. 문제가 자연녹지입니다. 자연녹지. 이거 이 자연녹지 안에도 보니까 취락지구 어떤 자연 어떤 취락지구입니다. 이 취락지구에다가요 개발 구역을 개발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조합을 설립해서 사업을 하려고 한다. 그 면적이 보니까 3만 제곱미터 이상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3만 제곱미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설명을 틀린 것은 무엇이냐? 또 환지 방식으로 사업을 한다. 환지 방식으로 사업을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참 의미가 참 많은 것인데, 자, 일단 보시면요. 저기 자연녹지가 딱 나오면, 자연녹지입니다. 자연녹지가 딱 나와버리면 구역 지정을 먼저 하고, 나서 개발 계획을 수립을 할 수 있는 경우다. 나와야 됩니다. 또 자연녹지는 구역 면적이 도시 안에 있으니까 1만 제곱미터 이상이 되어야 된다. 이것이 또 나와야 됩니다. 자, 취락지구가 딱 나오면요. 그 면적 이런 거, 또 자연녹지일 때는 상위 계획 세울 필요가 없다라고 하죠. 자연녹지나 계획관리지역은 기본계획 등이 세워질 필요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취락지구는 이 면적 이런 거 묻지 안 따진다, 또 나와야 됩니다. 또 조합이 딱 나오면 조합을 설립할 때 조합 나오면 전부 다, 구역 전부가 환지 방식 할 때만 조합이 다음 시간 배우십니다. 나오게 됩니다. 또 조합 딱 나오면요. 조합 설립을 위해서 동의 3분의 2 토지 면적과 2분의 1 토지 소유자가 딱 나와야 됩니다. 자, 3만 제곱미터, 1만 제곱미터 이상 충분하게 면적은 갖추었네요. 환지입니다. 전부 환지니까 조합이 등장을 하겠죠. 지가가 아주 높았을 때, 매수가 힘드니까 환지를 주로 이렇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십니다. 그래서 일단 1번 보시면 보통의 구역 지정 절차를 또 밟습니다. 그래서 시군구청장의 요청에 의해서 시도가 지정도 할 수 있고 또 시도가 직접 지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군구청장이 구역 지정을 요청할 수 있고 지정도 할 수 있다. 1번 질문 맞습니다. 2번 보시면요. 자, 지금 저희가 환지 방식이니까 환지 방식일 때 또 개발 계획을 수립을 할 때부터 환지 방식이면 3분의 2, 2분의 1 동의 필요하다. 이것이 또 2번에 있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시면요. 지정 절차인데 주민들 의견 청취를 공람 또는 공청회 통해서 한다랍니다. 하는데 공청회가 필수사항으로 바뀌는 것은요. 구역의 면적이 100만 이상일 때 필수 공청회 사항이고 그것이 없으면 공람은 꼭 할 것인데 공청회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표현이 공람 또는 공청회 통해서 이렇게 주민 의견 청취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3번 질문 맞습니다. 4번 보시면요. 자, 자연녹지니까 구역 지정을 먼저 한 다음에 개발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경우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맞네요. 자, 또 5번입니다. 도시개발구역이면요. 도시지역으로 간주가 딱 되어집니다. 하지만 그 지역이 취락지구면 도시로 바뀌지 않는다 했었죠. 취락지구가 바뀌지 않합니다. 하는데 바뀐다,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5번 질문이 X인 것입니다. 이런 문제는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종합적인 문제인데 상당히 문제가 좋은 문제죠. 여러 가지 상황을 복합적으로 이해할 때 확인되는 실력이 있는 문제인데 이런 문제는 아주 좋은 문제지만 아주 어려운 문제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기출되어진 적이 있습니다. 자, 13번 또 이와 유사한 어떤 그런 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연녹지 나왔죠. 취락지구 나왔죠. 10만 제곱미터 나왔죠. 조합이 나왔습니다. 환지가 나왔습니다. 똑같은 방식의 문제입니다. 보십니다. 1번 시군구청장이 요청할 수 있다. 큰 문제 없고요. 자, 위에 봐 똑같은 어떤 형태의 문제네요. 1번, 2번 지문이 똑같아요. 개발계획을 수립을 할 때 환지 방식이니까 환지니까 3분의 2와 2분의 1 동의 필요하다. 맞고요. 또 요 장소가 저 자연녹지니까 구역 지정을 먼저 할 수도 있는 경우다. 되고요. 그 다음에 3번, 4번과 5번이 또 싹 바뀌죠. 4번 보시면 자, 여기네요. 4번 보시면 순서가 바뀌었으니까 요 경우에 포함이 딱 되어집니다. 그래서 구역을 지정했다 했는데 2년 되어도 개발계획이 안 세워진다. 또는 개발계획이 나왔다. 3년 내에 실시계획 인가 신청이 없다가 딱 나오겠죠. 해서 보니까요. 개발계획 수립을 한 이후에 3년 되어도 실시계획 인가 신청이 없으면 그 다음날 구역 지정 해제된 것으로 본다. 해서 4번 지문 맞는 표현이겠습니다. 다음에 또 취락지구, 좀 취락지구니까 도시로 바뀌지 않는다니까 바뀐다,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5번 지문이 X다. 상당히 좋은 문제가 됩니다. 이 문제는요. 자, 다음 페이지 갑니다. 14번 가볼게요. 개발구역 지정의 제한 나왔죠. 제한. 이것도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이죠. 우리 구역 지정은 이렇게 하죠. 시도지사, 대도시가 지정한다가 원칙인데 또 국토교통부 장관도 결정을 할 수가 있는 경우가 있더라 합니다. 또 시도지사한테 시군구청장이 구역 지정을 또 요청할 수 있다 할 때 자문해야 된다 하죠. 또 시군구청장한테 조합과 그 다음에 국가지방 빼고 기타 시행자가 될 수 있는 자들이 구역 지정을 제안도 할 수가 있다. 그럽니까? 제한. 이 제안할 때 보시면 제한이 있으면요. 2개월 안에 여부 결정 통보를 해주고 1개월 한 차례 연장할 수가 있다가 또 나오겠죠. 또 보시면 또 제한 딱 나오면 비용에 대해서 전부나 일부를 부담하게 할 수도 있다가 또 딱 나오겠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 정도는 이제 상당히 중요한 사항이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제한입니다. 국가, 또 있죠. 우리가 민간자들이 제한할 때는 토지 면적만 3분의 2의 동의를 얻어야 제한이 가능하다. 또 중요한 사항이겠죠. 단 이때 보시면 국가 등 지방행정청 등요, 이런 동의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1번 국지조를 제외한 자들이 제한할 수 있다. 시군구한테 맞습니다. 또 공공과 출연기관의 장들이 그 구역 면적을 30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해서 국가계획과 연계 필요성이 있다라고 판단되어서 구역지정 제한할 때는 국청한테 직접 제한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2번 좀 맞고요. 3번 보시면 토지 소유자가 지정을 제한할 때에는요, 3분의 2의 토지 면적 동의 필요하다. 민간자의 제한 요건은 3분의 2의 토지 면적 동의 필요하다. 3번 질문 맞습니다. 자, 4번입니다. 2개월이죠. 60일 아니죠. 2개월 내에 수용 여부를 통보한다. 그래서 60일 X입니다. 자, 또 전부나 일부를 부담케 할 수 있다가 비용 부담 나왔죠. 5번 질문 맞습니다. 그 다음에 15번 갑니다. 자, 우리 효과로서 보시면 개발행위 허가를 신청해야 된다 겁니다. 그래서 그 허가 받아야 하는 사항이 아닌 것이 무엇이냐, 아닌 것이 무엇이냐, 예외적인 사항, 이것을 찾아라. 이걸 묻는 문제입니다. 옹이작 석치목, 이것을 찾아라. 이것을 지금 묻는 문제입니다. 해서 보니까 바로 1번 딱 나왔네요. 응급조치 딱 나왔죠. 1번이 허가 필요 없는 그런 사항이 되겠다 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외에 2, 3, 4, 5번은요 다 허가가 필요한 그런 사항에 해당이 딱 됩니다. 그래서 넘어가시고요. 다음 페이지입니다. 역시 계속 이어서 나왔죠. 이 파트가 시험에 참 잘 뜹니다. 잘 떠요. 개발행위 허가를 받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경매상, 옹이작, 석치, 뭐 역시 16번 보시면 1번에 이제 농생산물에 대한 간이 공작물 설치 1번 나왔습니다. 경작 목적의 형질 변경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아주 경미한 토지의 설치 딱 나왔습니다. 또 3번 보시면 존치 않은 땅에 물건 사둔다 나왔습니다. 5번은요, 토지분할 보통의 허가사항에 해당되는 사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허가받는 사항입니다. 여기까지가 개발구역의 지정 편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 사업의 시행자입니다. 그럼 구역을 정했으면 누가 이 사업을 하는가, 사업의 시행할 자를 결정을 한다라고 합니다. 구역의 지정이 딱 되어지면 이 공사를 하기 전에 먼저 이 사업을 시행할 자가 누구냐, 시행자를 또 결정을 하게 되어져 있고, 이 시행자 편에서는요, 개발 조합이 아주 중요한 그런 어떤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역을 딱 정했으면 그 다음에 누가 사업을 시행한다, 시행자를 결정을 하고요. 요들이 이제 이 구역을 개발 계획에 맞게 이쁘게 설계를 막 합니다. 설계한다가 뭐냐, 바로 실시계획이죠. 실시계획을 또 작성해서 여기까지 작성해서 인가가 딱 되어지면 공사사업의 착수 단계로 넘어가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시행자 편이 딱 나오네. 시행자 첫 번째입니다. 시행자 보시면요, 구역의 지정권자 보세요. 아까 시도지사, 대도시시장 등이 직접 사업을 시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직접 할 수도 있고 또요, 요 지정권자로부터 지정을 받으면 또 사업을 시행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요청을 통해서 지정을 받기도 합니다. 이때 보시면 각종 어떤 공공기관도 나옵니다. 또 민간도 등장을 합니다. 공공중에서는 행정청 시행자도 공공에 포함되고 행정청이 아닌 비행정청 시행자 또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공공에 뭐 토지공사 등이 다 이게 다 포함됩니다. 민간 엄청 많습니다. 그 대부분 땅을 소유한 토지 소유자도 할 수 있고, 요들이 설립한 도시개발조합도 사업을 할 수 있고 등등등 아주 많습니다. 이건 외울 필요 없어요. 없는데 이 중에서 항상 조합이 딱 나오면, 조합이 딱 나오면 항상 전부, 구역 전부가 환지 방식 할 때만 조합이 나와야 됩니다. 토지 소유자는요, 환지 수용, 환지도 할 수 있지만 수용도 역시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할 수 있어요. 수용사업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조합은 항상 전부 환지할 때만 조합이 항상 예외 없이 전부 환지할 때만 등장하게 되어 있다. 특징이 딱 있습니다. 또요, 지정할 때 보시면 우선적으로 구역 전부입니다. 구역 전부가 환지 방식으로 사업을 시행할 때는요, 우선적으로 토지 소유자 토소 또는요, 개발 조합을 시행자로 지정을 하여야 한다. 이것이 또 원칙입니다. 원칙. 그런데 이 경우를 할지라도요, 요들이 뭔가 싫다 또는요, 뭔가 문제가 좀 있다 하면 이들 말고 2차적으로 보시면 지토지신, 지방자치단체, 토지주택공사, 지방공사, SH공사, 그 다음에 각종 어떤 신탁회사 등을 지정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경우냐 라고 하니까 이 경우에 우리가 전부 환지이면 이미 개발 계획을 세울 때부터 3분의 2, 2분의 1 동의받습니다. 그래서 개발 계획을 수립을 할 때, 개발 수립할 때 이미 3분의 2, 2분의 1 동의를 받았기 때문에 당신들이 시행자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1년이 되어도 시행자 지정 신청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않고 있어. 그러면 이 사람들 할 마음이 없구나 해서 지방장을 지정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토지신입니다. 요상 중요하죠. 그 다음에 중요한 바로 도시개발 조합이라는 편이 나올 것인데 문제 앞부분 좀 풀고 나서 조합은 다음 시간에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1번 문제. 개발구역의 전부를 환지 방식으로 사업을 시행할 때 우선적으로 지정을 받을 수 있는 그 사업 시행자가 누구냐? 누굽니까? 토지 소유자 조합이 되겠죠. 답은 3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입니다. <clears throat> 틀린 것은 무엇이냐? 저번 시간 문제였습니다. 도시개발 사업의 시행자들은요, 지정권자가 지정을 한다 합니다. 1번 맞습니다. 그 다음에 2번 보시면요, 사업 시행자는 그 개발 사업의 일부 장소 안에 도로, 공원 등 공공시설 설치가 필요할 때 지방공사한테 그 해당 부분 사업 시행을 위탁을 할 수가 있다. 예, 맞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방자치가 도로를 관리하니까 지방자치한테 도로시설 일부를 설치하게 위탁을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조합편이네요. 조합을 설립할 때는 개발구역 안에 토지 소유자 7명 이상의 정관을 작성해서 지정권자한테 설립인가를 받는다. 해서 3번 질문 맞습니다. 자, 또 4번 보시면 항상 동의자수 선정할 때는요, 국공유지는 항상 포함이 됩니다. 포함이 되되 동의받는 방식은요, 사적인 토지의 동의를 받아보고 난 이후에 미달될 때 한해서 국유지 재산관리청이 그 뒤에 동의를 보충적으로 동의에 개입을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기 때문에 4번 지문 제외하고 아니다. 포함됩니다. 포함되어. 그 다음에 4, 5번 지문도 그죠. 모든 사업 시행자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요들이 말입니다. 보니까 요 개발구역이죠. 거기 보시면 어디입니까? 실시계획입니다. 실시계획, 저기 뭡니까? 실시계획의 인가까지 다 작성을 했는데, 요 착수기한이 2년 안에 착수를 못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요, 모든 시행자 바꿀 수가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있어서 5번 질문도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또 어려운 상황인데 지문에 뜬 적이 있죠. 모든 사업 시행자 실시계획까지 인가를 해줬는데 공사사업에 착수를 2년 되어도 못할 때 모든 사업 시행자 바꿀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5번 질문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시고 이제 3번입니다. 시행자, 이와 같이 이걸 포함해서 시행자의 변경, 시행자를 또 중간에 변경하는 사유가 있습니다. 변경 사유. 이것도 많이 있지만요, 다 필요는 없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보시면 구역 전부 환지입니다. 구역 전부 환지 방식이니까요. 전부 환지이면 처음부터 보시면 개발계획을 세울 때부터 보시면 3분의 2, 2분의 1 동의를 다 받아서 합니다. 해요. 합니다. 근데 그래서 이들이 시행자가 딱 되었어요. 이들 보시면 뭐 토지 소유자 또는요 조합이 시행자가 될 것입니다. 시행자 되었어요. 그런데 시행자가 된 요들입니다. 이들이 시행자가 되었어요. 시행자가 딱 되었는데 요들이 개발구역을 지정 고시한 이 날로부터 1년이 되어도 실시계획의 인가받기 위해서 신청을 하지 못하고 있다랍니다. 전부 환지 방식이어서 토지 소유자 또는 조합이 시행자들인데 요들이 말입니다. 구역 지정 고시로부터 1년이 되어도 실시계획의 인가 신청을 하지 못하고 있을 때 보시면 이제 시행자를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문제가 있다 이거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입니다. 모든 사업 시행자들인데 아까 했듯이 실시계획까지 작성해서 인가 고시가 딱 되었는데 이때부터 2년 되어도 공사나 사업에 착수하지 못하고 있을 때도 시행자 바꿀 수 있다. 이 등이 있습니다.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뭐 사업시행 파산, 뭐 기타 보시면 파산되었다, 뭐 부도되었다 등등등이 쫙 나오죠. 쭉 나옵니다. 실시 인가가 취소되었다 등이 쭉 나와요. 해서 보시면 일단 딴 거는 다 필요 없고요. 요 두 가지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보시면 모든 시행자들이 실시계획을 인가받았는데 이때부터 2년 되어도 사업에 착수를 하지 못하고 있을 때에는요, 시행자 변경할 수가 있다. 1번 나왔습니다.
또 시행자 지정 자체가 행정처분으로 취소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건을 못 갖추어서. 그래서 2번도 맞습니다. 자, 3번 보세요. 그래서 답은 항상 1번과 3번 중에서 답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구역 전부가 환지 방식이었다. 요 환지 방식의 사업 시행자들이 구역을 지정 고시 한 달로부터 6개월 아니죠. 1년이 되어도 실시계획 인가 신청을 못하고 있을 때 시행자 바꿀 수 있다. 3번 지문 보시면 X가 되겠습니다. 6개월 X죠. 기타 부도 파산 등이다 등 나와 있고 실시계획 인가 자체가 취소되었다. 그러면 이제 시행자 변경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답은 3번입니다. 답은 여기서만 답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저번 시험은 여기서 나왔으니까 다음 시험은 안 나올 확률이 또 높습니다. 자, 이제 4번 문제 개발 조합이 쭉 나오죠. 이 개발 조합은 또 꼼꼼하게 여러분들이 좀 확대해서 좀 보셔야 되는 사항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도 한 20분 정도 설명이 필요하니까 이건 다음 시간에 그래서 넘겨서 보겠습니다.